네, 안녕하세요. 저는 광주 청년센터 홍보기획팀장으로 근무하고 있는 김병희라고 합니다. 저는 원래 지역에서 문화기획자로서 활동을 했습니다. 문화기획자로서 다양한 청년들을 현장에서 만나고 또 다양한 기획들을 하면서 청년들이 가지고 있는 고민들, 그런 것들을 문화적으로 풀어나가는 그런 일들을 했었습니다. 그때 이제 제가 활동 슬로건으로 내세웠던 부분이 문화 마케터라는 것을 내세웠습니다. 그래서 일반 마케팅보다 조금 더 따뜻하고 또 문화적인 요소가 결합된 그런 것들을 기획을 하고 실행을 하는 역할을 수행해 왔습니다. 지금 이곳에 들어와서도 마찬가지로 조금 더 따뜻하고 친근감 있는 그런 방향으로 청년센터의 정책이나 또 그리고 광주의 청년 정책들, 그런 것들을 청년들이 알기 쉽고 조금 더 다가가기 쉽게 그렇게 지금 홍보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실 홍보는 프로모션이라기보다는 public relations라는 개념이 더 맞다고 하고요. 사실 요즘 그런 개념들을 많이 사용을 하는데, 그래서 대중과 소통하는 부분들, 그리고 관계를 지속하는 부분들, 그런 것들이 홍보에 있어서 더욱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광주 청년센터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광주 청년의 일상에 든든한 안전망이 되도록 하는 곳, 이렇게 한마디로 표현을 할 수 있겠고요. 요즘 사실 청년들의 일상이 굉장히 불안한 상태입니다. 코로나 사태 이전에도 그랬지만 지금 현재 코로나 사태를 겪으면서 청년들의 일상은 많이 무너져 있습니다. 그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 더 고민을 하고 함께 어떻게 하면은 일상을 안정화시킬 수 있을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노력하는 곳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청년들이 일상생활을 고민 없이 걱정 없이 할 수 있는 것들을 희망의 메시지로 던져주고 싶습니다. 사실 요즘 청년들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 시기라는 거를 저희 청년센터에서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청년들에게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일상의 든든함이 될 수 있을지 항상 고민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그 사업의 일환으로 최근에 더 든든함이라고 하는 식료품 지원 사업을 진행을 했었습니다. 그때 이제 받으신 청년분들이 되게 많이 감사하다는 메시지도 주셨고, 또 손수 자신의 시간을 내어서 블로그에 후기를 남겨주시는 분들도 있었는데요. 그런 것들을 보면서 청년들과 함께 희망의 메시지를 나눌 수 있구나, 그런 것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청년들의 일상이 안정해지고 또 일상이 안정해짐으로써 청년들이 꿈을 이룰 수 있도록 저희는 항상 희망의 메시지를 함께 나눌 생각입니다. 사실 청년들이 힘들어하는 이유가 청소년기에서 청년기로 넘어갈 때, 그때 사실 아무런 대비책 없이 갑자기 성인이 되는, 그리고 갑자기 청년이 되는 이런 상황들에 대해서 많이 힘들어하는 것 같습니다. 그럴 때 저희 청년센터에 오시면 언제든지 저희가 든든한 안전망이 될 것이고 또 든든한 백이 되어줄 거니까요. 함께 우리 화이팅 했으면 좋겠습니다. 광주 청년 화이팅!